보건복지부가 건강보험심사평가원과 함께 2025년 요양기관 자율점검 추진계획을 수립하고 2025년 3월부터 동맥경화 용제 구입, 청구 불일치 등 총 7개 항목에 대해 순차적으로 요양급여비용 자율점검을 실시한다고 26일 밝혔다. 자율점검제도는 요양기관에서 착오 등 부당 청구의 개연성이 높은 항목에 대해 사전에 그 내용을 심평원이 요양기관에 통보하고, 요양기관이 자발적으로 부당 착오 청구 내용을 시정하여 청구 행태를 개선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이다. 자율점검을 성실히 이행한 요양기관에 대하여는 부당 이득금은 환수하되 현지조사 및 행정처분은 면제한다. 올해 시행할 자율점검 대상 항목은 공정성, 객관성, 수용성을 제고하기 위하여 의약계가 참여한 자율점검 운영 협의체 논의를 통해 동맥경화 용제 구입, 청구 불일치 등 총 7개 항목을 선정하였다. 우선 3월부터 약국의 동맥경화 용제 구입, 청구 불일치 항목과 생검용 FORCEP 사용 후 절제술용 FORCEP으로 청구 항목에 대해 부당, 착오 청구 개연성이 높은 요양기관을 자율점검 대상기관으로 통보할 계획이다. 또한 자율점검 통보 대상이 아니더라도 심평원 요양기관 업무 포털 사이트로 착오 등에 따른 부당 청구 자진 신고가 가능하며, 이 경우 현지조사 및 행정처분을 면제한다. 복지부 이중규 건강보험정책국장은 이번 자율점검을 통하여 요양기관 스스로 부당 청구한 내역에 대하여 자율시정하고 관련 심사 청구 기준을 정확하게 숙지함으로써 건전한 청구문화 풍토를 조성하고 착오 청구를 예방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를 기대한다고 밝혔다.